자, 일차원 배열을 활용하는 거 잠깐 볼게요. 지금 보면 우리가 어떤 숫자들의 이제 평균을 구하고 싶어요. 평균. 그러면 아까 잠깐 얘기한 것처럼 열 개의 변수에 이렇게 값이 쭉 있다고 합시다. 열 개의 값이 쭉 있어요. 일부터 해서 십까지 있고 평균을 내려고 하면 다 이제 더하겠죠. 더했어요. 그 다음에 그거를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integer 값들은 그냥 두 개 나누면 안 돼요. 십으로 나누면 소수점이 잘려요. 그래서 반드시 십 점 영으로 나눠야 됩니다. 십 점 영이라고 써도 되고요. 점 다음에 영 있으면 영은 생략해도 돼요. 그래서 십 점. 근데 보통 써주는 게 좋겠죠. 십 점 영 이렇게 해서 써주고 그걸 퍼센트 에프로 출력을 해주면 평균이 오 점 오가 나올 텐데, 자, 이렇게 열 개니까 이렇게 했죠. 열 개니까. 근데 뭐 백 개면 어떡할 겁니까? 백 개면. 음? 백 개면 이걸 다 하기 너무 번거롭잖아요. 이 변수도 많아지고. 그런데 만약에 이제 스코어라는 배열을 만들어주면 배열 하나로 이 열 개 변수를 다 대치를 할 수가 있죠. 쭉 열 개 넣어놓고요. 영부터 구까지 돌아서 써면 누적 변수는 항상 영으로 초기화해야 되죠. 첫 번째 방에 있는 애 더하고 두 번째 방에 있는 애 더하고 계속 누적시킨 다음에 그래서 열 번 돈 다음에 딱 이렇게 하는 거죠. 백 개면 어떻게 할 겁니까? 여기 백이라고 쓰면 되겠고요. 초기값 여기다 쭉 뭐 복사해서 넣으면 되겠고, 여기 백이라고만 쓰면 뭐 똑같은, 똑같은 소스 가지고서 백 번도 천 번도 쓸 수가 있죠. 얘는 백 개, 천 개가 되면 여기도 뭐 얼마나 길어지고 변수도 또 백 개, 천 개가 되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배열을, 데이터가 많아지면 배열을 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열을 안 쓴 프로그램이라 그러면 사실은 뭐 그냥 문법 공부하는 예제이지 그게 실무적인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는 없죠. 배열이 그래서 그만큼 많이 사용이 됩니다. 프로그램이라는, 컴퓨터라는 건 뭐냐면 많은 데이터를 빨리 처리하는 애지 뭐 다른 건 없어요. 그래서 데이터가 많다는 것은 값을 어, 뭐 어딘가에 배열에는가 이런 데다 저장을 해놓고 이걸 가지고 노는 거겠죠. 자, 다섯 개 수를 입력받아서 역순으로 출력하는 거 한번 해볼까요? 다섯 개 수를 입력받아 역순으로 출력합니다. 영부터 사까지 해서 어, 몇 번째 수를 입력하세요. 영 번째부터 시작하면 안 되니까 i 더하기 일을 하면 이게 이제 일 번째, 이 번째, 쭉 다섯 번째 이렇게 나오고요. scanf로 해서 받아서 이렇게 저장을 하는데, 어, scanf로 이렇게 퍼센트 디로 받을 때는 반드시 ampersand 한다고 그랬습니다. 여기 배열인 경우에도 마찬가지 똑같아요. 얘가 integer이니까 뭐 약간 배열 여기 쓰고요. 자, 첫 번째 데이터는 첨자 i가 영이니까 영. 영에다가 넣을 거예요. scanf 할 때는 요거 안 쓰면 에러 난다고 그랬죠. 어, 에러는 안 나지만 엉뚱한 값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반드시 해야 돼요. 자, 요게 지금 이제 첫 번째 방, 첫 번째 방에 첫 번째 데이터를 넣고요. 이걸 쭉 다섯 번 돌리면서 각각 이렇게 저장한 다음에 출력을 할 때 이제 사부터 해서 하나씩 감소시켜 가면서 여기 부등호를 이렇게 해놨네요. 그러니까 항상 부등호는 여기 초기 값을 넣어봐야 돼요. 참이어야 됩니다. 만약에 이 부등호를 이렇게 했다 그러면 한 번도 안 들어가겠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쭉 처음에 어, 여기 i가 사니까 사가 들어 보면 제일 마지막에 들어온 일이 되겠죠. 일이 출력이 되고요. 꺽쇠는 그냥 표기하려고 이렇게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감소하니까 삼, 삼이니까 네 번째로 들어오는 애 있죠. 예, 육이겠네요. 육이 출력이 되고 쭉 출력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 배열에다 값을 넣어놓으면 계속 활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뭐 어, 역으로도 찍어보고 최대값을 구할 수 있고 최소값도 구할 수 있고 뭐 평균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배열에다 보통 입력받은 애들은 저장을 해 놓는 게 일반적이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배열을 안, 보, 안 배웠다 그러면 저번에 그 했던 예제처럼 여기 이제 쭉 값, 임의의 개수의 데이터를 받아서 이렇게 이제 합과 평균과 뭐 여기서 평균도 구하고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그 예제, 제가 그 했었던 예제잖아요. 이제 그 예제에서 보면 받은 애를 바로 이제 누적을 하고 받은 애와 현재 최대값, 최소값과 그 이렇게 비교를 해서 바로바로 이제 대치를 해버립니다. 바쁘죠, 여기서 받은 애를 바로바로 처리를 하는데, 아, 이렇게 이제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다양하게 여기는 이제 이렇게 바로 받은 애를 num이라고 넣어놨지만 그 num은 이제 여기 받은 다음에 사라지죠. 근데 내 num을 가지고 또 다른 일을 하고 싶어요. 그렇다 그러면 못 하는 거죠, 이런 프로그램에서는. 그러니까 반드시 이 받은 애를 받은 애를 여기 배열에다가 이렇게 넣어놔야 되겠죠. 배열에다 넣어야 되겠고요. 여기 이제 변수니까 계속 받을 수가 없었지만 배열이니까 배열이니까 그 차곡차곡 여러 개 방이 있으니까 차곡차곡 저장을 해줄 수가 있겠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scanf에서 퍼센트 d 할 때는 이렇게 해서 반드시 넣어줘야 돼서 요 첨자 쓰는 거, 요 ampersand 쓰는 거 잊지 마세요. 자, 한번 잠깐 해보도록 할까요? 별로 어려운 예제는 아니지만, 음. 어, 첫 번째 수는 뭐 삼, 일, 오, 칠, 이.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역순으로 이, 칠, 오, 일, 삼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할 수 있죠. 뭐 이렇게만 출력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여기서 지금 뭐 어, 나는 첫 번째 방부터 첫 번째 들어온 애부터 마지막 방은 사까지입니다. 여기다가 이퀄 사라고 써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한다 그러면 이제 오라고 쓰는 게 좋겠죠. 이렇게 쓰고 하나씩 이제 증가를 시켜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쭉 출력을 해보면 음, 자.
자, 이게 첫 번째는 뭐 일, 이, 삼, 사, 오라고 했다 그러면 오, 사, 삼, 이, 일, 여기 역순으로 찍은 거고요. 어, 역순으로 찍은 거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래대로 어, 순서대로 지금 영부터 사까지니까 순서대로 들어온 순서로 찍는 거죠. 일, 이, 삼, 사, 오. 여기가 이제 요만큼이 여섯 번째 있는 줄에 있는 걸로 해서 출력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저장을 해놨으니까 저장을 해놨으니까 이 num 값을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로 평균도 구하고 최대값도 구하고 뭐 정렬도 하고 여러 가지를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배열이 중요한 거예요. 데이터를 다 저장해 놓고 변수만 했다 그러면 변수가 너무 많아지고 이런 것들을 일일이 다 저장할 수가 없죠. for문 돌려서. 근데 첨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저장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배열 같은 경우에는. 자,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게 배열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게 정렬 알고리즘이라는 게 있는데 음, 조금 어렵죠, 이게. 자, 일단 그래서 어쨌든 배열을 이용하게 되면 이렇게 일단은 저장해 놓는다는 거죠. 이렇게 배열을 이용하지 않으면 원래 데이터를 저장할 수 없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다양하게 이런 일들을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저장이 안 되어 있다 그러면 역순으로 출력하는 게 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이 데이터 num은 계속 들어오는 애로 해서 대치가 돼서 마지막에 있는 마지막에 들어온 num만 남아 있는데 그게 어, 어, 전체 데이터를 가지고 다시 놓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배열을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매번 어, 매번 값을 다 저장을 해놓고 뭐 열 개를 받고 싶다 그러면 여기 십이라고 쓰면 되겠고 열 개 하고요. 여기 for문에서 오 대신에 십을 써주면 되겠죠. 그러면 열 개의 데이터도 쭉 각 방에 저장이 되는 거죠. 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렇게 할 때 여기 ampersand 하는 거 잊으면 안 되겠어요. scanf 할 땐 항상 ampersand 해야 됩니다. 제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는 사람들은 앞에 아, 표준 입출력 함수 printf scanf에서 scanf 부분 한번 다시 보는 게 좋겠습니다.